아, 제 영상이 갑자기 끊겼어요.
그래가지고
어떻게 해서 끝나, 끊겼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메탈 가치비 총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. 이 메탈 가치비 두 개 끼는 것도 들어있고, 이거 뭐냐, 이걸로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밀어서 빼는 거고, 이 앞쪽 부분 있죠, 앞쪽 여기 이렇게 십자가 이걸로 눌러서 빼는 겁니다.
이렇게 카오스, 크바무트, 드림파브닐, 토네이도 아이번, 메탈, 아니 메탈, 그리고 또 빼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다 했습니다.
딥카오스, 아크바하무트, 아니 다시요.
그럼 안녕히 계세요.
딥카오스는 딥카오스는 딥카오스 포 플로 데어링 드레이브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아크바하무트 투 범프 아토믹.
와우!
그 다음에 드레인 파브닐은 드레인 파브닐 세븐 스타 제퍼.
사진을 찍어.
토네이도 와이번은 토네이도 와이번. 그 다음에 원 메테오 스파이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다 베이블레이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그럼 나중에 너무 많이 노, 이 채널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팽이 하나 저번에 깐 거 있는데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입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
와! 안 보여.
그럼 빠이빠이, 안녕.